자, 안녕하세요. 오후입니다. 시장이 정말 거침없이 상승합니다. 오늘은 배터리까지 저가 매수가 유입되면서 어, 이에스에스 기대감 이런 것이 가세하면서 어, 계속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에, 사실 한국의 배터리가 많이 에, 글로벌 시장에서 음, 수익성이 좀 안 좋다 한 것 때문에 저평가됐던 것이죠. 그러다가 이제 보니까 이거 이제 사도 되지 않겠나, 아, 고점 친 지 이 년 지났는데, 예, 그래서 매수가 몰리는 것 같고, 특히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장치 쪽에서 어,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면서 어, 급등을 하는 것 같습니다. 조금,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고, 일단 먼저 반도체, 반도체, 반도체 먼저 말씀드립니다. 에, 반도체 지금 뭐 그래요. 반도체가 연일 급등입니다. 오늘은 하이닉스에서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이 대법원에서 어, 이혼으로 인한 재산, 재산 분할에 대해서 파기환송이 되면서 하이닉스가 경영권이 안정될 것 같다. 아, 최태원 회장이 지분을 어, 쪼개지 않아도 되겠다. 이 경영권 안정 관련된 그런 이제 기대치가 강한 상승을 보이고 있는 이유가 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직전 고점을 훌쩍 돌파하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되면은 이제 오십만 원대는 뭐 거의 뭐 근처까지 왔으니까, 예, 오십만 원이라고 뭐 얘기해도 되겠죠. 사십오만 이천 원입니다. 뭐 겹겹이 좋은 호재만 터져 나오면서 반도체 하이닉스 대표종 대장주 오늘 목요일인데 목요일까지 상승하는 모습이고, 이러다 보니까 지수가 이 삼천칠백삼십칠, 팔십 포인트 상승입니다. 아주 어, 좋은 모습인데요. 그래도 오늘도 외국인들이 오천칠백억, 기관이 사천억을 매수하면서 압도적인 매수를 보이고 있는 코스피 시장의 모습이고, 이 시간 현재 외국인과 기관들의 순매수 종목들 보면은 금액으로 볼게요. 자, 뭐 보나마나 삼성전자 하이닉스입니다. 삼성전자가 현재 에, 잠깐만요. 이거 꼭 사라져. 삼성전자가 현재 어, 무려 외국인이 사천육백칠십칠억을 매수하고 있고, 삼성전자 기관이 구백삼십구억, 하이닉스를 외국인이 팔 퍼센트나 올라가면서 엘지엔솔이 또다시 사십일만 팔천 원까지 올라가는, 예, 그런 모양을 보이고 있죠. 어, 굉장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그렇게, 예, 결론 내리겠습니다. 어, 아무튼 음, 그렇습니다. 그렇게 지금 강한 상승을 보이는 그 외국인들, 어, 그 기관의 강한 매수를 보이는 외국인 기관 모습이고, 게다가 이제 현대차, 현대차를 아까 그 뭔 얘기 나왔냐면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베센트 재무장관이 이제 십 일 내에 한국과의 에, 무역협상을 마무리하겠다. 근데 그 내용은 그래요.
어, 통화스와프 문제를 베센트 재무장관이 원래 이제 그 무역대표부에서는 아, 통화스와프 해줘야 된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재무부가 이제 베센트 아닙니까? 재무부의 베센트는 이제 돈 된 거니까, 돈에 관련된 거니까, 이거 만약 통화스와프 했다가 한국의 옛날 구십칠 년도처럼 부도가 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그런 걱정을 했는데, 에, 가만 생각해 보니까 한국 수준이면은 부도 안 날 것 같아. <laughs> 부도나더라도 별로 안 나, 크게 안 날 것 같아. 그래서 아마 해주는 게 아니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뭐 해줄지 안 해줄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낙관적이다. 지금 뭐 다들 낙관적이다는 얘기를 많이 표현하고 있어요. 어, 관세 협상 타결이 낙관적이다는 얘기는 미국이 음, 통화스와프 해줘야 되겠어. 지금 뭐 싱가포르도 해줬는데, 에, 뭐, 뭐 선진 주요국, 영국 이런 데는 다 해줬고, 프랑스. 그 다음에 그, 참 그, 아르헨티나도, 아르헨티나도 뭐 트럼프 그러지 않습니까? 너 선거에서 <laughs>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게 지면은 안 해줄 거야 <laughs> 이러고 있는데, 아르헨티나도 해주겠다고 하는데, 대한민국, 뭐, 미국 표현에 그렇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은, 어, 한국의 항공모함이야. 그러니까 이제 미군이 그 한반도에 주둔하고 있다는 것을 갖다가, 어, 에둘러서 표현하는 거죠. 미국의 항공모함이 큰 항공모함 하나가 대한민국이야. 이렇게 표현하는 대한민국인데, 에, 통화스와프 같은 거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저는 그렇게 봅니다. 통화스와프가 뭐라고? 뭐 그렇게 크게 손해나나? 어? 어, 얼마 손해나, 손해나도. 만약에 최악의 경우에. 그래서 아마 이번에 타결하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아무튼, 자, 삼성전자를 사천억을 사고 있고, 기관은 구백억, 하이닉스를 삼천육십이억을 사네요. 합해서 칠천육십억, 칠천육백억이니까 이게, 어, 글쎄요. 장 마감되면은, 잘, 장 마감되면은 뭐 일조를 넘어갈래나? 삼성전자 하이닉스만 가지고. 그리고 현대차 칠백삼십사억, 엘지엔솔, 이거 아주 특징적이죠. 엘지엔솔. 이차전지 엘지엔솔을 외국인이 강력히 매수하고 기관도 매수하고 있죠. 아주 특별한 모습이고, 기아차, 현대차 그렇고, NAVER도 그렇습니다. 삼백오십육억, 백오십팔억. NAVER의 순매수 전환도 이제 인상적이에요. 지, 어, 주가는 영 점 칠칠 퍼센트밖에 안 올랐지만 NAVER 조만간에 뭔가 좋은 소식이 들려온다는 얘기가 막 있는데, 예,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을, 에코프로비엠을 이백육십사억, 오십삼억 매수하고 있다. 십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차전지. 그러니까 엘지엔솔가 팔 퍼센트 올랐고, 어, 에코프로비엠 십이 퍼센트 올랐고, 이게 특징적이죠. 에코프로 머티도 십오 퍼센트 올랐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도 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것도 이제 양매수예요. 이게 이제 이차전지의 대장주 대표 종목들인데, 이렇게 올라왔다는 것은, 산다라는 것은, 어, 아무리 봐도 이차전지 쪽에서 어떤 태도의 변화 이런 게 있지 않느냐 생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차전지에 대해서 과감하게 매수 사인 냈습니다.
제가 어, 이 년 전 칠월 달에, 이 년 전 칠월 달에, 어, 제가 이제 그 엘엔, 에, 에코프로를 가지고 그랬죠. 에코프로 가지고, 에코프로 가지고, 아, 에코프로 비엠이구나, 비엠. 에코프로 비엠 가지고, 어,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여러분한테 이게 고점을 쳤습니다 라고 얘기했던 게 참 칠월 이십육일입니다. 이때 요거, 요걸 보면서 요거 고점 친 겁니다. 그러니까 팔아야 됩니다. 칠월 이십육일 오후 한 시에요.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 이후에 주가는 진짜로 끝없이 내려왔죠. 에, 그런 이후에 드디어 오늘 보니까 이번에는 확실한 것 같아. 왜냐하면은 약간 모자라긴 한데 지난번에 요 이백일선 돌파할 때도 좀 긍정적인 면이 있었지만 아직 이백일선이 하락 중이다 그랬죠. 하락 중이다. 그래서 다시 한번 내려올 수 있다. 쌍바닥 찍는 모습 나오고 다녔는데 진짜로 쌍바닥 찍고 다시 올라갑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비엠이 다시 한번 바닥 찍고 올라가는 모습 보니까 이제 더 이상 하락은 없지 않겠어? 이제 이제 수평까지 왔어요. 수평까지. 하락을 계속하던 에코프로 비엠의 이백일 라인이 이제 수평화됐어요. 수평. 수평됐죠. 이제 거의 수평 아닙니까? 그래서 기술적으로 바닥 찍은 거 아니겠냐. 이제 그런 생각이 되고, 어, 포스코퓨쳐엠, 요즘은 포스코 퓨처엠을 더 좋게 보죠. 이거 역시 거의 수평까지 왔어요. 게다가 백이십일이 이백일선을 돌파하는 정배열 초기 단계 모습입니다. 여기서 밀리더라도, 밀리더라도 이제는 사야 돼. 정배열이니까. 그런 개념으로. 지금 뭐 그런 얘기를 해요. 그 이에스에스 쪽이 이 이차전지에 이제 기대다. 이에스에스. 미국이 이차전지 이에스에스를 어, 올해는 십칠 기가와트 H, 예, 아워인데, 십칠 기가와트 아워인데, 에, 이십칠 년까지 사십 기가와트 아워로 늘리겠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그 호주 같은 데도 지금 이제 그 호주도 뭐 제가 한번 설명드렸지만 호주도 호주란 나라가, 호주란 나라가 이게 호주보다 크면은 대륙이고 호주는 대륙입니다. 호주보다 작으면 섬이야. 호주보다. 또 호주가 이제 대륙과 섬의 어, 기준입니다. 호주는 어, 가장 작은 대륙입니다. 섬이 아니에요. 가장 작은 대륙입니다. 근데 호주는 사실은 이 해안가 외에 안에는 그 내부 쪽은 거의 다가 사막이라서 황무지라서 어디 하나 쓸만한 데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호주는 이 황무지 내륙에다가 풍력, 태양광 이런 거 만들어 가지고 굉장히 발전율이 높죠. 풍력, 태양광으로 지금 뭐, 어, 뭐 아시다시피 호주는 석탄 많이 나는 나라고 뭐 기름도 많이 납니다. 석유도. 근데 이제는 이제 풍력과 태양광으로 다 도배를 하고 있는 그런 나라가 이제 호주예요. 그러다 보니까 호주도 이에스에스가 굉장히 중요해. 예, 왜냐하면 풍력과 태양광은 이게 바람이 잘 불 때도 있지만 안 불 때도 있잖아요.
태양광도 뭐 태양이 쨍쨍 날 때도 있지만 비 올 때도 있잖아. 거기 그것을 갖다가 평균화 시키려니까, 그러니까 안정지, 전기는 안정지를 해야 되잖아. 특히 데이터 센터 같은데 만약에 전기 끊어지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이에스에스가 중요하다. 그래서 이제 호주가 대규모의 이에스에스 확충에 들어간다. 그래요. 미국도 지금 어 십칠 기가와트 H에서 이십칠 년도에 사십 기가와트 H, 그러니까 이 년 만에 거의 더블 정도 늘리겠다는 얘기예요. 이에스에스를. 그러면 이에스에스가 저렇게 늘어나면은 대한민국의 음극재, 양극재, 셀, 셀, 셀 수출 많아진다는 얘기죠. 수출 많아지면은 우리가 에이엠피씨라 그러죠. 에이엠피씨. 미국의 그, 어, 어, 혜택들, 이제 그 보조금 혜택들, 이런, 이런 것도 있, 있겠고, 그게 없어진다 하더라도, 보조금 혜택이 없어진다 하더라도, 그게 없어진다 하더라도, 어, 이제는 이제 보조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에, 그런 지경으로 왔다. 이번에 엘지엔솔이 뭐, 전기기장, 엘지엔솔이 이 분기 연속 이익을 냈어요. 엘지엔솔이. 엘지엔솔은 뭐 시가총액 워낙 커가지고 참, 이게 뭐, 이제 사도 되는 거야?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구십칠 조야, 이게 구십칠 조. 엘지엔솔이 구십칠 조? 난 사실은 엘지엔솔보다도 현대차, 이익을 많이 내고 있는 현대차가 더 좋아 보이는데 말이죠. 현대차 너무 저평가야, 현대차는. 지금 네, 피비알이 다섯 배밖에 안 됩니다. 피비알이. 현대차가. 엘지엔솔은 피비알이 뭐 엄청 크죠. 근데 아무튼 엘지엔솔도 드디어 이 년 연, 아, 이 주, 이 분기 연속 이익을 내기 시작했다. 네, 이익을 내기 시작했다. 에이엠피씨 없어도 이익을 달성하고 있다. 그러니까 미국 보조금 없이도. 그런 것들이 엘지엔솔에 대한 기대치를 높이는 상황이다. 그래서 엘지엔솔도 좋습니다. 이것도 뭐 주가 차트 보면 이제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거죠. 요, 어, 역사적 고점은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만은 육십만 원대인데 뭐 직전 고점 사십만 원대 돌파하는 모습이다. 그래서 엘지엔솔 셀의 대표주 엘지엔솔 시총 구십칠 조. 어, 너무 비싸지 않나? 구십칠 조면. 그래서 제가 그래 셀보다는 양극재가 낫지 않겠어? 음극재가 낫지 않겠어? 양극재, 음극재 이쪽을 제가 강조를 좀 드렸어요, 여러분한테. 그래서 골로 한번 가보자. 그래서 엘엔에프도 좋고 에코프로 비엠도 좋고 포스코퓨처엠도 좋다. 요즘 대표 종목으로 포스코퓨처엠을 많이 얘기합니다. 가장 안정적이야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아무튼 그 무엇이더라도 이제는 이차전지를 사도 되는 때가 되었다. 그렇게 이제 예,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튼 그렇고요. 어, 장이 계속 올라오니까 제가 날마다 반도체 사라 <laughs> 얘기하는 것도 좀 이것도 참 그, 어, 못할 짓이야. 아니 어제도 사라 그러고 오늘도 사라 그러고 날마다 사라 그래. 예, 하여튼 뭐 사야 됩니다. 삼성전자는 어, 목표가 한 십구만 원 정도 봐야 될 거예요. 목표가 십구만 원. 이게 이제 지금 얘기하면은 여러분들이 에이, 뭔 개같은 소리야. 개소리 마라. 깽가리 너무 두드린다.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엔비디아나 미국의 뭐 에이엠디, 엔비디아 이런 이제 기업들 보면은 충분히 가능한 스토리였다. 제가 뭐 여러분한테 어, 차트를 워낙 많이 보여드렸죠. 엔비디아, 아, 에이엠디 뭐 많이 보여드리지 않습니까? 그런 종목들, 어, 에이에스엠엘, 브로드컴, 특히 브로드컴이 요즘 또 뭐 급등이 나와요. 브로드컴이. 브로드컴이, 어, 얘기가 엔비디아를 대체하는 기업, 에이엠디는 이제 대안주는 뭐 옛날부터 에이엠디가 대안주, 그쵸? 대안주. 네, 오늘 많이 올랐습니다만은 그렇게 이제 점차 엔비디아에서 반도체의 선호도가 확산되는 모습들, 소위 그, 어, 차고 넘치니까 낙수효과, 차고 넘치니까 주변에 많이 그, 어, 그 수익의 영향이 퍼져나간다. 그런 낙수효과도 뭐 있습니다만은 그보다는 오히려 엔비디아의 대안주로서 에이엠디, 엔비디아의 대안주로서 브로드컴 이런 게 많단 말이죠. 그러면 엔비디아의 대안주로 삼성전자, 이것도 앞으로 굉장히 가능한 스토리다. 물론 이제 그 지금 여러분 많이 들었겠지만 에이치비엠에서 어 지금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십이 단은 이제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십이 단 요거는 이제 완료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십육 단으로 가고 있다. 십육 단, 십육 단도 퀄 통과된 것 같아. 그런 얘기예요. 십육 단도. 그래서 어 내년도에 십육 단까지도 삼성전자가 어, 납품할 수 있을 것 같아. 엔비디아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런 것도 물론 중요한 재료야. 그렇죠. 에이치비엠에서의 옛날에 에이치비엠에서 성과 낸다면 어, 삼성전자가 하이닉스보다 더 갈 수 있다 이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그런 걸 떠나서 에이치비엠이 지금 문제가 아니야. 상승, 삼성전자의 디램과 낸드의 수요가 폭발하고 있대. 요것도 이제 중요한 이슈가 되고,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야. 어쩌면 어쩌면 어, 브로드컴이나 음, 예, 브로드컴과 이런 기업들처럼 삼성전자가 엔비디아 대체 반도체를 지피유 대체, 지피유 대체 반도체, 그러니까 에이아이 가속기를 만드는 그런 것들로 어, 진출할 수도 있어. 그런 얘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지금 재료가 되고 있고, 그 외에 뭐, 어, 이 그 폴더폰, 예, 이것도 어, 삼성전자 주요 재료가 되죠. 전자의 재료라 그러면 많이 있어. 그래서 지금 현재 시가총액 오백 조대 있는데 천 조대 갈 거다. 이제 그게 이제 기대감이에요. 시장의 기대감. 천조 대 갈 거니까 사야지. 그게 외국인들이 매수한 이유입니다. 다른 거 아니에요.
어제도 이백만 주, 그 전날 이백오십만 주, 시월 이일 날은, 시월 이일 날은 무려 이천만 주 샀어. 왜 시월 이일 날 이천만 주 샀, 샀습니까? 아세요? 왜, 왜 그랬을까요? 추석 때 못 사니까. 대한민국 추석 연휴 길고 못 사니까 이날 외국인들이 이천만 주를 샀어. 그래서 주가는 삼 점 팔 퍼센트밖에 안 올랐는데 이천만 주를 사면서 지금, 어, 삼성전자를, 그 삼성전자 유동성을 말리고 있습니다. 말리고 있어요. 지금 오십이 퍼센트까지 올라왔어요. 이거 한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갈래나? 사실 뭐 엔비디아 사는 그런 그 유동성이면 삼성전자, 어, 이거 뭐 유동성 말리는 것은, 유통 물량 말리는 건 아무 일도 아니죠. 지금 세계 글로벌 자금이라는 게 워낙 크니까. 자, 그런 의미의 삼성전자 계속 고다. 이거 십만 원 반드시 넘어간다. 그런 개념으로 걱정 마시고 보호하자 하는 말씀 드리고요. 하이닉스는 예, 최태원 회장의 대부분 그 파기환송까지도 이제 재료가 더해지면서 더욱더 힘을 내고 있다. 근데 삼성전자 하이닉스 말고 다른 거 뭐 사야 돼 하는 것은 제가 우리 회원들한테는 누누이 말씀드렸죠. 요 방송 끝나고 다시 한번 제가 보내드립니다. 우리 이 회원들의 에, 반도체 포트폴리오는 뭐다 하는 거 제가 다시 한번 보내드릴게요. 지금 딱 네 종목 정도로 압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종목 정도. 그 정도만 뭐 사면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네 종목 정도 다시 한번 제가, 어, 우리 회원들한테 보내드릴 거라고 약속을 드리면서, 어, 아직까지 회원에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저한테 회원 가입하세요, 회원 가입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가입 전화번호는 제가 뭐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예, 잠시 보여드리고 갈게요. 회원가입 문자, 어, 요겁니다. 요거 공일공 팔육일칠 공공육사 여기다가 여러분의 전화번호만 보내줘도 돼요. 아니면은 뭐 가입하겠습니다 라고 문자 보내줘도 됩니다. 여기다 요거 전화 요거 여기 이제 회사 전화번호인데, 예, 저 보내주시면은 우리 직원이 여러분한테, 예, 어디 어디에 입금시키십시오 라고 이제 <laughs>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무지하게 쌉니다. 무지하게 싸요. 아마 대한민국에서 가장 쌀 거야. 이렇게 좋은 정보를 팍팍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에, 회비가 싼 전문가는 인천여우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뭐 회원들은 다 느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어, 반도체, 이차전지, 그리고 뭡니까? 카카오 네이버죠. 카카오 네이버. 어, 카카오 네이버 아직 못 올라가는 게 너무 안타까워. 카카오가 아직도 육만 원 밑이야. 왜 육만 원 밑입니까? 다음 주 이십일일 때문에. 다음 주 화요일날 이십일일 날 김범수 창업주에 대한 판결이 있습니다. 지금 구형 그 검사가 십육 년을, 어, 십오 년을 구형했어요. 검사 미친 거 아니야? 뭐 정확한 증거도 없다 그러는데 제가 듣기로는 그렇습니다. 어, 유죄의 증거가 없다고 그래요. 변호사 말이니까 뭐 믿어도 되나 모르겠는데 하여튼 유죄의 증거가 없는데 에, 검찰이 검사가 십오 년을 구형해도 되나? 그런 생각이 들어가요. 요즘 보면은 옛날에 그, 어, 가끔가다 그 뭐 그런 프로 있지 않습니까? 어, 무슨 뭐 어, 풀어보면은 칠십 년대, 팔십 년대니까 물론 그랬겠지만 줄줄이 무죄인데도 증거가 없는데 에, 그 사형 언도를 받고 심지어 사형이 집행된 사람들 좀 있습니다. 사형이 집행된 사람들. 그래가지고 이제 에, 변호사들에서 이제 그 재심 변호사들이죠. 재심 전문 변호사들이 재심 청구해가지고, 근데 뭐 죽었는데 어떻게 사형이 집행돼 버렸는데. 그래서 참 억울하다. 아무 증거도 없고 지금 봐서는 아무리 봐도 무죄 같은데, 에, 재심 음, 전문 변호사의 말은 그 양반 무죄 같은데 뭐 시간 따지고 그래가지고 어, 지난주도 한번 봤어요. 근데 아, 이번 주구나. 참 불행하다, 안타깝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만, 어쨌든 카카오 어, 이번 음, 재심 아, 이번 그 일 심 판결에서 무죄가 나오면 좋겠지만 유죄 나와도 괜찮아요. 제가 강조드립니다. 유죄 나오더라도, 아니 스티브 잡스가 없어도 그렇잖아요. 스티브 잡스 없어도 잘 가잖아. 애플은. 애플은 아직도 어, 승승장구하잖아. 뭐가 문제야? 이재용 회장이 에, 기나긴 재판을 받는 동안에도 삼성전자 주가는 뭐 별 큰 영향 없잖아. 그러니까 카카오가 범수 의장이 어떤 판결을 받더라도 카카오는 무조건 올라간다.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일단 그 음, 불확실성 해소 때문에 올라간다. 자, NAVER는 조만간에 두나무의 합병 얘기가 아, 나올 겁니다. 그래서 그게 나오면은 주가 올라가지 않겠나. 오늘도 쭉 올라갔다 또 밀려버렸죠. 아쉽습니다만은 아마 올라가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카카오 NAVER 기대감 크다. 오늘은 이차전지가 올라오는 바람에 카카오 NAVER가 좀 밀렸나요? 에, 그리고 그 외에 에, 오늘은 로봇을 공략해야 되는 날인가? 어제까지 잘 올라가던 현대무벡스 오늘 좀 밀렸습니다. 주가는 어떤 데 사는 거다? 밀 때 사는 거다. 현대무벡스. 어, 같은 물류에서 클로봇 이것도 어, 오늘 뭐 좀 밀렸네요. 음봉, 약간의 음봉. 현대무벡스, 클로봇. 그리고 이제 어제 엔젤 로보틱스가 많이 올랐는데 오늘도 올라가긴 올라갑니다만은 음봉이죠. 아, 자, 이 음봉입니다. 그래서 이제 음봉 났으니까 에, 로봇주가 또 당분간 좀 조정에 들어가겠죠. 조정에 들어가고 나면 제가 좋은 자리에서 여러분한테 다시 예, 매수 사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봇은 딱 한 종목만 공략했다 그랬는데 어, 제가 어제도 그랬죠. 한 종목 더 넣을까 지금 고민하고 있다. 좋은 종목 하나는 있는데 이걸 넣을까 말까 넣을까 말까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왜냐면 제가 원래 추천했던 종목은 지금 아직 포, 어, 보유인데 너무 올랐어. 그래서 저거를 우리 신입분들한테 사라 그러면은 조금 부담 느낄 것 같아. 그러면 새로운 종목 하나 더 개발해 가지고 그 종목으로 이제 투, 투톱 체제로, 투톱 체제. 사실 산업 현장에서는 투톱이라는 게 없습니다. 주로 일 등 하나야. 어, 그 투톱, 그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태양, 하늘에 태양은 두 개가 아니다. 물론 하늘에 태양이 두 개인 데는 있을까 없을까 모르겠습니다. 제가. 뭐 이 넓고 넓은 우주에 태양이 두 개인 행성은 많이 있겠죠. 달이 두 개인 데도 많이 있으니까. 달이 두 개가 아니라 심지어 몇 개 있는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넓고, 넓고 넓은 우주에 태양이 두 개가 아니라 세 개, 네 개인 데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주식시장에서는 되게 이제 한 놈이 대장하는, 대장하는 게 많은데 뭐 두 장이 두 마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로봇주에서 한 놈 더, 한 놈 더 지금 어, 진지하게, 예, 심각하게 예, 검토를 하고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아, 로봇주 또 어, 하나 더 추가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 그리고 아침에 제가 어, 그 바이오 종목 중에서 하나를 추가하겠다 그랬는데 아직까지 여러분한테 어떤 종목에 관심 가지라 라고 얘기만 하고 아직 매수 사인은 안 드렸습니다. 거래량이 작았어 아직까지. 거래량이 좀 늘어날 때 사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또 이것도 거래량 늘어날 때 되면 주가 팍 올라가 버린 거 아니야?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아야 됩니다. 참아야 돼요. 그래서 조금 참다 보면은 이제 예, 바이오 한 종목 정도 이제 또 신규로 어, 추천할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코스피는 칠십오 포인트 상승하고 있고 지수는 계속 올라갑니다. 어, 개인들 그 인버스 뭐 샀던 개인들이 오천억을 손절했다 그래요. 오천억을 구월달에 구월달에 에, 인버스를 오천억이 개인들이 샀는데 에, 오천억을 손절, 다 오천억 손절했는지 모르겠지만 뭐 엄청난 손실, 삼십 퍼센트 이상 손실을 내고 어, 손절했다고 그래요. 손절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엄청난 손실을 냈다 그래요. 인버스. 인버스 사지, 어, 지금 이제 지수 올라가는데 인버스 사는 거 아닙니다. 지수가 올라갈 때는 오르는 걸 사야지 내려갈 때 인버스 사는 거예요. 내려갈 때. 내려갈 때 사는 거지 올라갈 때 사는 거 아닙니다. 올라갈 때 거꾸로 어, 청개구리 에, 하면 큰일 납니다. 자, 오늘 그렇게 보시면서 제가 오늘 저녁에 약속이 있어요. 개인 약속이. 그래서 오늘 저녁은 제가 방송이 없습니다. 자, 문자로 보내겠습니다만 오늘, 오늘 저녁 방송은 없다. 그래서 여러분 내일 아침 여덟 시, 아침 여덟 시께 요즘은 조금 제가 늦게 하죠. 준비되는 게 다 준비가 안 돼가지고 준비 다 돼, 준비하는 기간이에요. 그래서 제가 좀, 좀 늦게 하기도 하는데, 어, 여덟 시 하여튼 넘어서 여덟 시쯤 돼서 내일 아침 방송하겠다는 말씀드리면서, 자, 오늘은 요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오늘 이게 저녁 방송 대체야, 대체. 에, 좋은 하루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